안녕하세요. 고서방농장 고서방입니다. 어, 오늘은 시월생 자축들을 모축한테서 분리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보통 제가 젖을 떼는 시기가 첫 새끼가 태어난 날짜로부터 삼 개월 정도 후에 보통은 이제 모축하고 분리를 하는데, 이번 자축들은 조금 특이하게 그 수컷 반응이 조금 빨리 나오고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삼 개월 정도 되면 한두 마리 막 이렇게 엄마한테 올라타고 뭐 막 혀 낼름낼름 하면서 저런 소리 내면서 저렇게 그 수컷들이 하는 행동을 보이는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아직 삼 개월이 채 되질 않았는데도 저런 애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 어제 영상에도 올렸었듯이 어 저렇게 좀 올라타고 막 소리 지르고 하는 행동들을 보이는 녀석들이 많아서 어 조금 빨리 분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지를 보니까 가장 빨리 태어난 개체들이 시월 사일이고 마지막 새끼들이 시월 이십일인데, 시월 사일에 태어난 개체들은 제가 인공포유를 해서 키워서 여기에 없고, 여기는 뭐 칠 일, 팔 일부터 시작된 것 같은데, 그러면 대략 뭐 팔십 일경부터 뭐 육십오 일경 정도 되는 녀석들이고, 어 오늘 좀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 분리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순놈 다섯 마리 먼저 이렇게 분리했고요. 어, 이번부터는 이유 체중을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저울도 구입했고 해서 조금씩 분리해서 무게 측정하고, 어, 이제 뭐 분리하고 하는 식으로 해서 평균 무게 측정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유 무게는 측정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대략 뭐 몇 킬로 정도의 젖을 뗄 때 몇 킬로 정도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느 정도 크기의 젖을 뗐을 때 뭐 성장률이나 최종 성장했을 때 무게 도달하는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도 궁금하고 해서 어 한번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먼저 다섯 마리 저울에 한번 달아볼게요. 자, 다섯 마리 저울에 올렸거든요. 자, 보면은 어, 이렇게 다섯 마리 올라갔고 무게가 백사 킬로그램 정도. 그러면은 뭐 평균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나머지 애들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로 이 무게 확인하고 빼내고 다시 이 차로 다시 측정해 볼게요. 자, 다섯 마리 또 떼냈습니다. 떼내고 저울에 놓고 한번 달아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네요.
자, 자, 두 번째 다섯 마리고요. 네, 다섯 마리 몇 킬로일까요? 어, 팔십, 잠깐만요. 발이 내려 올라가 있습니다. 팔십육 킬로그램, 팔십육 점 오 나오네요. 팔십육 킬로그램. 자, 팔십육 킬로그램로 하고, 어, 일단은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킬로그램. 자, 여기 파란색 이표 두 마리는, 어, 팔월생 녀석들인데, 어, 좀 아팠어요. 제가 절대 이제 여름에는 출산을 안 해야 됐다고 느낀 게 이 녀석들 때문인데, 팔월생인데도 불구하고 무게 보십시오. 무게 삼십사 점 오가 나와요. 두 마리가 이렇게 안 커요. 설사를 조금 심하게 했었고 잘못될 줄 알았는데 일단은 살기는 했었거든요. 살기는 해서 이 녀석들은 이제 크기가 너무 작아서 어, 시월생들하고 같이 합방을 해서 키울 겁니다. 음, 거기 무리에 이제 그룹에 같이 한 그룹으로 묶어서 키울 건데 정말 작죠. 제가 이 녀석들 보내놓고 그 팔월생 정상적으로 성장한 녀석들 한번 찍어볼게요. 이 삼십사 점 오 킬로그램면 한 마리에 뭐 십, 십칠 킬로그램 정도 되나요? 오 개월인데 이렇게까지 성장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릴 때 안 아프고 몸에 데미지가 없이 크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한번 느껴봅니다. 예, 이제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잘 키워야죠, 이 녀석들이라도. 일단 이 녀석들도 저 팔월생들하고 같이 합사를 시켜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무게 계산해서, 어, 과연 저희가 출하 일 년 돼서 출하할 때 어느 정도 무게로 나가는지 이제 한번 데이터를 좀 뽑아보려고 이렇게 무게를 좀 번거롭지만 달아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녀석들도, 어, 팔월생 수컷들하고 합사시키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지막으로 팔월생 그룹에 합류하게 된 녀석인데, 어, 십오 점 오 킬로그램 나오네요. 여기는, 어, 제가 인공포유를 한 녀석입니다. 그때 어미가 유방염에 걸렸었나 그래가지고, 어, 제가 유-, 인공포유를 해서 기른 녀석인데, 뭐 젖은 녀석은 좀 전에 뗐었고요. 어, 지금 요 녀석까지 십, 아, 팔월생 그룹에 합류를 해서 총 열세 마리 한 그룹으로 키워 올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그 녀석들에 합쳐서 키워 올려보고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보다 무게가 실망스러울 정도로 많이 안 나왔습니다. 어, 이제 다른 분들 잘 키우시는 분들 보면 이유시 삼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런데 조금 많이 모자란 성적이고, 뭐 평균치이긴 하지만 큰 녀석들은 조금 더 크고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성적이 만족스럽지는 않고, 어, 잘 키워 올려서 또 이제 출하할 때 만족스러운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한번 키워 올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암컷들도 이제 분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암놈도 여섯 마리 분리했습니다. 암놈도 한번 저울에 올려볼게요. 자, 가라. 자, 저울에 올리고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 한 번에 안 올라가려고 해서, 어, 세 마리 먼저 측정할게요. 세 마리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사십오 점 오 킬로그램. 네, 사십오 킬로그램고요. 자, 세 마리 사십오 킬로그램고 나머지 놈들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 보내고 나가, 나가, 나가. 또 나머지 세 마리 여기다 일단 넣어놨거든요. 이 녀석들 보내놓고, 어, 어, 나라 가라. 가. 가. 자, 밖으로 보내고 나머지 세 마리 또 올려볼게요. 자, <laughs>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자, 여기 세 마리 깜빡깜빡 거리는데 사십팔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사십팔 점 오 킬로그램. 자, 그래도 이제 가고, 어, 어, 양점 잘 맞죠? 네, 보내놓고 이 녀석들도 저 자기들 무리에다가 합류시켜 볼게요. 네, 잠시만요. 아, 분리를 다 하고, 어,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사항들 조금 작성해 주고, 작성해 주면 일단은, 어, 젖떼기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이제 성장 과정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을 좀 많이 느끼네요. 이유 체중이 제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 좀 원인을 분석을 해봐서, 어, 조금 더 성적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녀석들 출하 성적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서방농장 고서방이었습니다.